주변에 있는 렌즈까지는 길어지게 돼 있어요. 그래서 도수가 더 과해지는 거죠. 그래서 주변부 근시가 생기는 거예요.
대표님 안녕하세요.
아, 예, 안녕하세요.
오늘은 보통 근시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근시가 왜 생기는지, 네, 근시가 뭔지 설명 좀 해주세요.
아, 근시. 예. 오늘은 근시 발생 이유, 근시가 고도 근시까지 급속도로 또 발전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.
네. 네, 감사합니다.
일단 근시라는 거는 망막 앞에 상이 생기는 거예요.
네.
망막 앞에. 조절이 과해서 망막 앞에 상이 생기는 거예요. 그 발생 원인은 이 근시학회 세계적인 석학들이 모여서 임상 연구 논문 발표하는 근시학회에서 이 하나의 정설로 굳어진 게, 최근까지 하나의 정설로 굳어진 게 뭐냐 하면은 이 근업을 신경 써서 할 때, 가까운 곳에 작업을 신경 써서 할 때, 망막상에 흐린상이 생길 때 맥락막에서 화학물질이 생성이 돼서 망막으로 분비가 된대요.
네. 네.
망막으로 분비가 돼서 그러면 망막이 커지면서 안축장 길이가 늘어나는 거예요.
오.
그래서 근시가 생기고 근시가 가속화된다. 이게 이제 정설이에요.
네.
그리고 그 원인이 있겠죠.
네.
그 원인은 이 조절 부족. 가까운 거 볼 때는 사람 눈의 수정체가 이렇게 두꺼워져야 되는데, 이 미처 노안이 오지 않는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두꺼워지지 않는 사람이 있어요.
네.
그래서 이 망막에 흐린상이 생기겠죠.
네.
그리고 두 번째는 이 사람이 이렇게 조절을 할 때, 수정체가 두꺼워질 때 이쪽 양쪽 눈이 이렇게 초점이 모여야 돼요.
네.
초점이 모여야 되는데 이게 좀 덜 모이는 사람은 상관이 없는데 과하게 힘이 들어가는 사람이 있어요.
네.
그래서 이렇게 교차가 돼버리면 이게 이제 근거리 내사위, 폭주 과다 이래가지고 근거리가 흐리게 보이는 거예요.
아.
그래서 요게 이제 두 번째고, 마지막 세 번째, 이 조절과 폭주의 문제가 없더라도 이 중심시는 망막상에 정확하게 상이 맺히더라도 근시 안경을 쓰고 있게 되면은 근시 안경 렌즈를 만든 원리 자체가 <clears throat> 주변부가 두껍게 돼 있어요.
네. 네. 네.
그래서 정점간 거리도 초점으로 보는 이 거리는 짧은데, 정점간 거리라 그래요. 정점간 거리는 짧은데 주변에 있는 렌즈까지는 길어지게 돼 있어요.
네. 네. 아.
그래서 도수가 더 과해지는 거죠. 그래서 주변부 근시가 생기는 거예요.
네.
그래서 주변부 상이 흐려지게 된다. 그래서 이 근시 발생이 되고 근시 진행이 가속화된다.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.
그래서 이제 이거를 이제 처치를 해야 되겠죠.
그렇죠. 근시인 사람 어떻게 해요?
그래서 이 유전적으로 시력이 나쁜 사람, 근시가 유전적으로 고도근시를 갖고 있는 사람들, 또 이제 학생인데 렌즈가 좀 눈이 많이 나쁜 사람들은 요 검사를 받아봐야 돼요.
네.
그래서 이 조절이 부족한지, 폭주 과다인지, 그리고 이제 또 이제 이 두 개가 문제가 없으면 요즘에 이제 뭐 스마트, 바이오 스마트라 그래가지고 주변시를 차단하는 렌즈가 나와요.
네. 아, 네.
주변시를. 그런 렌즈를 이제 처방을 해서 쓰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세 가지 징후를 찾아서 이 세 가지를 검사를 해서 정확한 원인을 찾은 다음에 거기에 맞는 제 각각의 처방을 해야 그 근시 억제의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.
네. 네. 아, 알겠습니다. 근데 궁금한 게 어느 안경원이나 하면 이런 처방이 가능할까요?
아우, 그렇지 않아요.
어떤 안경점을 찾아야 되죠?
그래서 <clears throat> 시력검사, 양안 시기능 검사, 시력검사를 잘 하는 안경원을 찾아가야 됩니다.
네. 아, 그래서
그런 수고를 소비자분들께서 해주셔야 안경원들이 발전을 할 수가 있어요.
네. 알겠습니다. 그러면 저희는 마성주 안경사님을 찾겠습니다.
아비드 안경으로 오시면 됩니다.
알겠습니다.
네, 예.
감사합니다.